뭘 할 것 같은데, 뭐.
뭐 준비하신 것 같은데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막 이럴 줄 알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본 것 같은데?
엄정화 씨, 김건모 씨, 뭐 김원준 씨, 임상아 씨, 뭐 이런 분들 안무를 좀 했었죠.
오.
아, 진짜요?
<laughs>
와, 복고 댄스 되게 잘 추시겠네요.
뭐 오늘 그래서 제가 한번 한 수 가르쳐드리러 직접
옛날.
아, 그럼 저희가 오늘 복고 댄스를 배우는 거예요?
나와봤습니다. 네. 하나.
왕년에 하늘 좀 찔러본 담비와 바닥 좀 비벼본 은지. 60년대부터 90년대까지 각 시대별 복고댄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아, 담비 씨 미리 배우고 왔어요.
1960년대 트위스트 춤,
60년대 트위스트거든요.
네.
뭐 트위스트 아실 거예요.
아, 네네네네.
그냥 다리만 계속 비비시면 되거든요. 예, 예.
일명 개다리 춤이라고 하죠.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예, 약간 좀 구부린 상태에서요.
구부리고요.
예, 두 번 터치할게요. 톡톡.
아, 이게 트위스트예요?
하나, 둘, 셋, 넷이요. 그 다음에 아주 쉬운 거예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시 반대로. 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뭐 어떻게 된 거야?
일곱.
여덟.
이렇게 하면 안 되네.
<laughs> 좀 노셨어.
<laughs> 비슷해요. 비슷해요.
은지 씨 좀 노셨어요, 지금.
Ready? 5, 6, 7. 그렇죠? 오케이, 여기까지요.
너 댄스 가수야, 왜 이래.
잘 따라 하시는데요.
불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정말.
70년대로 넘어가요?
예, 70년대는 고고와
고고?
1970년대 고고 and 디스코,
디스코는 뭐 아시다시피 무조건 찌르면 되거든요.
네. 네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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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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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세요. 셋,
셋,
어떻게요?
돌리세요. 시계 방향으로.
셋, 돌려.
복잡하죠?
아, 그냥 돌리면 돼요.
한 번 더.
<laughs> 왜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laughs> 처음 하시는 분은 어려우세요. 그 다음에 찌르시면 돼요.
고민 고민하지 마.
쫙 찌르면 돼요. 그렇죠.
네.
오른팔이 목 뒤로 넘어가면서 살짝 그려주세요. 쓱.
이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요걸 다리랑 같이 하게 되면요.
네네.
네.
하나, 둘, 셋.
차렷.
돌리면서
돌려서 짝!
아니, 시계 반대, 같이 가, 왜?
<laughs>
왜 같이 가는 거야, 이렇게.
어떻게
다시 한번. 하나, 하나, 둘, 셋, and.
시계 반대. 아, 이거 내리면서.
이렇게? 이렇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왜 노홍철 오빠 춤추세요?
예. 이게 옆으로 가셔야 되는데, 이 앞으로 가시니까 너무 세서, 예, 예, 예.
네. 이렇게요? 옆으로, 아, 뭔가, 저 진짜. 뭔가 이상한데요, 저.
예, 너무 세요. 좀. 솔직히 지금 너무 센데.
그래요? 웃겨.
디스코! 뒤로!
여기까지요. 예.
아, 재밌네요.
아, 잘하셨어요.
점점 좀 어려워지네요.
재밌다.
1980년대 허슬 댄스와 패션춤.
80년대로 넘어갑니다.
80년대.
예, 예.
80년대.
허슬 댄스라고 있었어요. 막 허슬, 이렇게 돌리고, 예, 예.
들어봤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 현란한 거요?
예, 예, 무조건 돌리시면 되는 게 순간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네.
오.
딱 끌어기면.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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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
잠깐, 어떻게?
<laughs>
전 80년대에서 빠질게요, 저. 저는 90년대 다시 돌아올게요. 저. 난 알아요 할 때 돌아올게요, 저.
아시겠어요? <laughs> 그 당시에 약간 촌스럽게 목을 같이 썼어요.
응?
<laughs> 예, 이렇게 요즘은 좀, 요즘 이렇게, 예, 좀, 예, 좀 무식하게 했던, 예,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래요.
뭔지 알 것 같아. 이런 feel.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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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이거?
목까지요, 같이?
<laughs> 가슴 뺀다고 가슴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슴.
나 이번 춤에 넣어야 되겠어. 이렇게?
그렇죠.
가슴.
그 엉덩이 빠지시는 거고요. 다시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아주 크게 사정없이. 네.
이거 재밌다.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 6, 7.
뭐야?
여기까지요. <laughs>
1990년대 토끼춤.
하나, 둘, 셋, 넷. 예, 예, 맞습니다.
아니, 담비 씨 미리 배우고 왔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이 되고, 셋, 넷이 돼요. 예?
네.
그렇죠. 또 당겨서 뒤로 가고. 그렇죠. 계속 가야 돼요. 예.
가요, 가.
이거 댄스?
<laughs>
잠깐, 이 프로그램 댄스 프로그램인가요, 이거?
너무 잘하신다.
나 처음 배우네, 댄스.
예. 6, 7.
<laughs>
<laughs> 왼쪽. 오케이, 여기까지요.
가슴이 내리면.
<laughs> 원래 이게 원래 맞습니다. 토끼춤은. 요거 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손담비 씨 노래 토요일 밤에를 한번 쑥 한번 이어보면 어떨까?
아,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Yeah, 209. Let's find out what happened to them Night.
셔플.
Let's go.
<laughs> 70년대!
아.
언더!
바로 그날에.
디스코! 네, 여기까지. 아, 쉽지 않죠?
힘드네요. 아,
예.
그러니까.
옛날 춤도 이렇게 어려웠었군요.
<laughs> 그렇죠.
시대와 공간을 초월하는 춤인 것 같아요, 진짜.
느낌이 더 많은 게 옛날 춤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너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써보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은지 씨 오늘 레트로데이 또 알차게 보내봤는데
네. 아우, 마지막 댄스까지 진짜 아주 알차게 보냈습니다. 네.
갑자기 저희가 댄스 프로그램이 된 모양.
댄스 디스코.
근데 오늘 했더니 어떠세요? 오늘 하루 동안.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현희 씨가 없는 틈을 타서 제가 왔는데, <laughs> 네, 잘 온 것 같아요.
네. 네, 현이야, 보고 있니?
네. 보고 계시죠? <laughs> 네.
<laughs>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네, 나중에 한 번 더 초대해 주세요.
네. 다음에도 꼭.
네.
오늘 어쨌든 너무 감사드리고, 시청자 여러분, 더데이는 계속되니까 계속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어쨌든 감사합니다, 은지 씨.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네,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